전기 팡 멈추고 막 갑자기 혼자 남던데? 리프트 내리라고 했는데 못 내리면 어떡해? 만약에 발 헛디뎌서 떨어지면 어떡해? 오싹오싹 무서운 표지판대.
아니 충청도야? 경상도 아니었음?
스키 리조트 밖에선 죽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의 결정입니다. <gasps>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스키장 있잖아요. 저 스키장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? 근데 스키장 눈이 인공눈인가요? 아 진짜? 뭐야, 인공눈이야? 그러면 여름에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인공눈이잖아. 아니 인공눈이라서 눈이 아니잖아 실제로.
인고
그냥 미끄러질 수 있게 만든 그런 합성 뭐 그런 거 아니야? 아 잠깐만! 아! 미친 거 아니야? 인공눈이 인공적으로 그 구름으로 만든 거예요?
인공눈은 뭐 물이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만든 데냐?
인공눈이 얼음을 간 거예요?
정 떨어질 뻔.
아니 그래 봐봐, 난 이런 거 말한 거야. 나는 스노우 파우더 이런 거 한 줄 알았지. 그날 스키장도 안 가고 뭐 했냐고? 스키장을 일단 가자고 하는 사람들도 없고요. 스키장을 가족들이 가는 편도 아니고요. 제가 노잼인간이라서 어차피 스키장을 가도 저는 안 탈 것 같아요, 스키를. 왜냐면 나 스키 너무 무서워서 <laughs> 못 타요. 전 고소공포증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. 나 썰매도 무서웠긴 해. 나 못 타, 못 타, 못 타. 포기! 그냥 포기하겠어. 저는 인생의 스키라는 걸 포기하겠습니다. 진짜 어릴 때는 고소공포증 너무 심해서 6개월을 그냥 못 걸어갔어. 무서워서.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 6개월을 걸어야 되면 친구들이 손에 잡고 난 눈을 감고 갔어. <laughs> 그리고 또 아직도 기억나는 게 무슨 난 수련회 때 활동하는 걸 아무것도 안 했어. 겁이 너무 <laughs> 많아서. 그럼 막 훈련하잖아요. 무슨 뭔지 알지? 짚라인 타고 뭐 계단 올라가고 이런 거 하잖아. 늘 열외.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하는 <laughs> 친구였기 때문에. 그리고 놀이동산 때도 맨날 앉아있었고 애들 놀 때 그 대전에 월드컵 경기장이라고 있는 거 알아요? 그 경기장 가면 위로 올라갈수록 개 높은 거 알아? 나 그래서 거기도 못 올라갔어. 그래서 난 밖에 나와 있었어. 거기를 못 걸어서. 그러니까 6개월을 걸을 때도 아직도 가운데로만 걸어요. 아니 이게 무슨 망상이냐면 가다가 내가 갑자기 으악! 하고 떨어지면 어떡해? 그래서 못 가겠어. 맞아, 막 바람 불면 막 날아갈 것 같고 막 너무 무서워. 번지점프를 만약에 하잖아? 저는 죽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항상 늘 하던 망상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런닝맨에 나가게 됐어.
다 웃 가까운 데로 워킹할
번지점프 벌칙이 되게 많았거든요? 아 나는 만약에 내가 런닝맨에 나가면 나는 번지점프를 못할 텐데 아 이때 어떻게 거절해야 되지?
그래서 롤 티어도 바닥에 있는 거구나.
나도 그런 상상해봤는데 자괴감 드네? 야, 너 나랑 똑같은 거야. 공명이야, 공명. 그리고 물놀이? 물놀이도 저 물공포증 있기 때문에 물놀이도 앞으로 할 생각이 없음. 근데 공포증 왜 이렇게 많냐 나? 고소공포증, 물 수영 못하지, 술 못 먹지. 최악체야, 최악체. 놀이공원, 스키, 워터파크 다 못 가면 친구들 뭐하거든요? 그래서 못 놀아요. <laughs> 근데 아무도 뭐 나한테 가자고 안 하던데? 아니 거의 그 경사가 이렇게 돼 있더만.
편하게 즐길 수 있는데 사람 많아지면 또 사고 날 수 있어서 좀.
이렇게 이렇게 타다가 이렇게 고꾸라지면 어떡해? 머리로 이렇게? 근데 그 넘어졌어. 근데 뒤에 사람들은 속력을 자제할 수 없잖아요? 근데 그 스키장에 있는 그거 이게 꼬챙이가 겁나 뾰족하잖아? 그러다 이 사람들이 나 찍으면 어떡해? <laughs> 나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못 가겠어. 아니 나 그런 것도 걱정돼. 스키 타면 막 이런 거 타야 되잖아요. 뭔지 암?
지금 머리 맞아 죽을 것 같단.
<laughs> 이런 거 타야 되잖아. 리프트.
아니 근데 이거 안전장치도 없는 거 어떻게 타? 아 그물망이 있어?
불감증이야 위험 양하는 건 맞지만 지금 아리사님은 호들갑이에요.
내가 본 영화에서는 그물망 없던데? 막 스키 리프트 타다가 갑자기 전기 팡 멈추고 막 갑자기 혼자 남던데? 리프트 내리라고 했는데 못 내리면 어떡해? 만약에 발 헛디뎌서 떨어지면 어떡해? 그리고 3. 춤. 그냥 끝. 제가 옛날에 두려움에 떨면서 했던 알바가 키즈랜드 알바인데 이거는 제가 억지로라도 위에 있어야 돼가지고 그때 맨날 다리를 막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이랬다니까?
그거 보면 무서워. 사람은 팔다리 부러져도.
왜냐면 내가 애들 짚라인 태워주거나 번지점프하는 기계에서 내가 올라가야 되니까 겁나 높아요 진짜.
롤플레가
그 아마 학교에서 리프트랑 그런 거 엄청 많이 했을걸? 리프트 타기, 보트 이런 거 타는 거 레프티 타기, 뭐 하기, 뭐 레일바이크 뭐 이런 거 엄청 많았는데 아무것도 안 한 듯? 맨날 무서워요. <laughs> 선생님 못하겠어요. 이거를 근데 여러분 이거 유전임. 저희 엄마도 무서워하고요. 언니 무서워하고요. 저도 무서워합니다. 그냥 다 무서워. 다 쫄보들이야. 슈퍼 겁쟁이들의 쉼터에 가서 살아? 응, 그래서 난 늘 방음부스에 사는 거야. 여긴 안전하잖아. 방음부스는 안전해. 집 밖은 위험하지만.
지진 나서 방음부스 문에 못 껴서 못 나가면 어떡?
응? 아야, 나는 그런 상상을 해봤다? 방송하고 있는데 방문 닫고 있잖아. 근데 방문 딱 나갔는데 갑자기 이런 소리 들리는 거야. 알고 보니까 좀비 사태가 일어났는데 내 방은 소리가 안 나서 아무에게도 눈치채지 않는 거지. 그렇다면 난 어떻게 해야 될까? 만약에 가족도 다 없어지고 식량도 없는데 내가 지금 나에게 남은 것이란 콜라 한 캔과 그리고 새콤달콤 두 개와 먹다 남은 밥 그리고 치킨 한 마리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그러면? 방송 켜? 알겠어. 와, 나도 육교 못 건너는데 근데 스킨이 이 악물고 넌 가짜야. 님은 육교 무서워한다고 말하지 마세요. 구라 고소 공포증입니다.
철근 콘크리트가 얼마나 개처단단한지 알게 되고 나서 무섭지 않게 됐더랬죠.
진짜? 아, 저는 육교가 무서운 게 육교가 무너질까 보다 바람이 세면 제가 날아갈까 봐, 아니면 내가 실수로 발을 헛디뎌서 내가 스스로 뛰어내릴까 봐, 이게 무서운 건데? <laughs> 내 옷 솜털이냐고요? <laughs> 아니 진짜 리사님이 부에 브론즈 이상으로 올라가는지 몰랐는데 고소공포증이군요. 맞긴 해. 너무 높으면 떨어질 때 아프잖아. 어느 정도 내가 조절하는 거지. 놀이기구 타잖아요. 그래서 저도 몇 개 타는 게 있긴 했거든요. 꿈돌이 랜드에서. 조금 덜 무서운 거? 거기서도 어떻게 타냐면 이렇게 눈 감고 맨날 속으로 다비치의 파리파리를 맨날 불렀거든요. Give me a call 이렇게 하면 시간이 끝날기를 바랬어. 아 뭐야, 겁나 귀여워. <laughs> 야, 내가 이러고 있으면 어른이 꼴값 떠네 이럴 거잖아. 이게 애기라서 인정되는 거지. 돌고래. 아, 근데 나 이런 거 보기 싫어. 아, 나 싫어. 아, 나 바다 이런 거 무서워. <laughs> 돌고래. 우리 무영이들은 집에서만 안전하게 컴퓨터 게임 해보아요. 으, 왜요? 아니, 그러니까 아, 이런 거 싫어. 아, 뭐야.